여러분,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이미 지나간 일에 만약 내가 그때 다른 선택을 했다면 하고 후회하거나 자책하면서 괴로워했던 적 말입니다. 하지만 오늘 여러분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선사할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. 이미 일어난 일에는 옳고 그름이 없다는 것 어떤가요? 지금 당신의 머릿속에 수많은 생각들이 스쳐 지나가고 있나요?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 이야기의 깊은 속뜻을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합시다. 우리가 과거의 선택에 대해 후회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어쩌면 더 나은 결과를 만들 수 있었다는 아쉬움 때문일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이미 지나간 일은 돌이킬 수 없습니다. 마치 모래알처럼 붙잡으려 해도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 버리고 말죠. 여기 이와 관련해 우리에게 깊은 영감을 주는 한마디가 있습니다. 과거를 바꿀 수는 없지만 현재를 바꿀 수는 있다. 이 말은 이미 일어난 일에 얽매여 후회하기보다는 현재의 우리에게 집중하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. 과거의 경험은 우리를 성장시키는 밑거름이 됩니다. 실패를 통해 배우고 좌절 속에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. 그러니 과거의 일에 옳고 그름을 따지기보다는 현재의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에 집중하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. 지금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? 과거에 얽매여 후회하는 대신 현재의 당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하세요. 그리고 그 선택을 통해 당신의 미래를 만들어 가세요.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울림을 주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